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가난하게 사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부자도 많고 권력도 세고 떵떵거리고 산다. 이건 뭐 잘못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런데 이 성경을 정확하게, 정확하게 알고 여기서부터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오류를 바로잡아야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동물은 동물처럼 지으시고 식물은 식물처럼 지으셨지만 사람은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다는 겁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뒤에 거는 생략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의 형상이란 무엇인가요? 하나님은 영이시며 사랑이시며 창조적이시며 공동체로 존재하시며 자유하신 존재라고요. 두레 수도원장 김진홍 목사님께서 정의하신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이므로 사람은 영감으로 교통하고 자신과 이웃을 사랑하고 모든 일에 창조적 능력을 발휘하며 공동체 일원으로 존재 가치를 빛내며 자유를 누리고 살아야 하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으시기만 하고 그냥 방치하셨는가? 아니죠. 사노라면 필요할 복을 주셨습니다. 믿는 성도들에게만 복을 주신 것이 아니라 지으신 모든 사람, 사람 모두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인데도 세상 일이 잘 풀리는 사람이 있고 믿음의 열정을 가졌지만 곤궁하게 사는 성도가 많다고 해서 불신자의 넉넉한 삶은 하나님이 즐거워하지 않으시며 가난한 성도의 삶은 하나님이 허락하셨다고 이렇게 마음대로 단정하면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주신 복은 모든 사람에게 차별이 없는 일반 은총의 복입니다. 이것을 분명히 아셔야죠. 일반 은총의 복은 교통신호등과 같이 모든 사람에게 정확하고 공평하게 작용합니다. 미운 사람이나 범죄자가 지나갈 때 교통신호가 갑자기 바뀌어서 그 밉거나 범죄자가 잡히면 좋을 것 같지만 세상은 만약 이렇게 되면 아비규환, 사고천지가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도 교통신호와 같이 모든 사람에게 차별이 없으므로 부자가 될 마땅한 노력을 한 사람은 예외 없이 부자가 된 것입니다. 다만 믿지 않는 사람은 세상 부자는 될 수 있지만 세상 나그네 삶을 마치고 반드시 가야만 하는 천국에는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 이것 분명하게 아셔야 됩니다. 믿는 성도들은요, 삶은 좀 실수를 해서 고단하고 고난할지 몰라도 영원한 복락을 누리는 새하늘과 새 땅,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예약이 되어 있고 확정이 되어 있다는 그러한 기쁨과 믿음으로 사는 것이 불신자 부자들과 다른 것입니다.